안녕하세요. 가전제품 렌탈 알려드리는 남자 강푸름입니다. 오늘은 가전제품 렌탈 중 핫한 제품 음식물 처리기에 대해서 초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분쇄 후 미생물로 분해시켜 액상화시키는 하이브리드 방식의 제품입니다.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휴렉 제품과 그린싱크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휴렉 음식물 처리기는 사십팔 개월 약정에 월 렌탈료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용량은 일 회 오백 그램, 일 일 삼 킬로그램를 권장하고 있으며 장점으로는 외출 모드, 타사 대비해 튼튼한 배수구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그린싱크인데요. 그린싱크 역시 사십팔 개월 약정에 월 렌탈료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용량은 일 회 오백 그램, 일 일 이 킬로그램를 권장하고 있으며 장점으로는 카드 할인의 폭이 좀 좋은 편이며 이전 설치비 일 회 무상, 투명 스마트 킵을 증정해드리고 있, 있습니다. 더불어 사은품 같은 부가적인 면이 좀 짱짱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추천 제품은 분쇄 없이 미생물로만 분해하는 방식의 프리맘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사십팔 개월 약정에 월 렌탈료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보통적으로 분쇄 타입의 하이브리드 방식이 싱크대 구조나 공간 협소 등으로 설치 불가할 때 대체하여 진행하시는 편입니다. 용량은 일 일 오백 그램, 용량은 분쇄 타입보다 좀 작은 편입니다. 장점으로는 분쇄가 없기 때문에 소음이 좀 없고 렌탈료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건조 타입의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인데요. 바토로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사십팔 개월 약정에 이만 삼천 원, 용량은 일 일 약 일 킬로그램 이하, 장점으로는 설치, 이전, 휴대 등이 용이한 편입니다. 이렇게 음식물 처리기 렌탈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알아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단점이라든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제품이 적합한지는 저희 푸름렌탈로 문의 한번 주신다면 솔직하게 상품 빵빵하게 진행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